이 서류 제출 요구 범위와 관련해서도 지금 저번에 탄핵 청문회 할 때부터 저희가 계속 그 문제를 삼았던 것이 이게 지금 사건 본체와 상관없는 망신주기용으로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. 저번에 박상용 검사 탄핵소추 할 때에도 보면은 다 가족에 상관없는, 이 사건과 거의 상관없는 가족의 출입국 조회 내역까지 막 신청하거든요. 그래서 신청 범위에 대해서 개별적인 토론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. 기본적으로 국민 세금이 너무 아깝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법사위원님들 세비랑 이 지금 비용이 얼만데 이거를 지금 검사 4명을 각각 이렇게 개별적으로 해가지고 전부 자료 제출 요청하고 요청을 다 받아가지고 일일이 다 탄핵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그 시간 동안은 민생 관련된 법안도 제대로 못하는 것이고, 지금 보면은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 수사했던 검사들은 다 어떻게 다 하필이면 비위가 있고 수사하다 말고 휴가 내고 나와서 법정에서 증언한 임은정 검사 같은 분들은 다 정의롭다라고 하시면은 그게 어떻게 설득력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이 부분은 애초에 지금 이정섭 검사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9대 0으로 기각했을 때부터 상황 변화가 있는 겁니다. 아무리 본회의에서 의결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상황 변화가 있는 상황 하에서 이 그 탄핵 소추 관련된 이 청문회를 미뤄도 모자랄 판국에 이렇게 많은 자료를 요청을 하면서 또 이걸 가지고 하루 종일 증인 불러서 한다는 것은 저는 이거는 국민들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안 좋게 보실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그 탄핵 소추가 되면 되는 기간 동안 검사가 월급은 받으면서 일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. 지금 가뜩이나 사건이 많아가지고 그 일 못하는 기간 동안 검사나 판사를 충원하자고 하는 마당에 그걸 이런 식으로 <coughs> 하면서 이 자료 제출까지 이렇게 왕창 신청해서 또 무슨 이거 한다는 것은 법무부 징계위원회에서 해도 충분할 만한 일을 저희가 이 법사위원들이 수십 명이 모여서 왜 이거를 계속 해야 되는 것입니까? 그래서 자료 제출 범위를 합리적으로 딱 탄핵소추 그 사실과 관련된 것만 한정적으로 해야지 모색적으로 이렇게 다들 잔뜩 한다고요. 그래서 탄핵 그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건건이 좀 토론을 해서 이게 범위 밖에 있는 것들은 다 가려내야 되고 특히 가족과 관련된 것들이거나 이 사건과 무관해서 망신주기용으로 흘러가는 것들은 전부 다 다 가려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전부 다 가려주십시오.
네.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제가 좀 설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
심우정 검사 인사청문회 때 있었던 일입니다. 아이들, 자녀들 어느 학교 나왔는지 학력에 대해서 자료 제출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. 자료 제출을 거부하는 조건이 있다. 외교, 대북, 군사, 국가 비밀에 대한 것만 제외할 수 있다. 외교냐? 아니다. 군사냐? 아니다. 대북이냐? 아니다. 왜 제출 안 하냐? 별말을 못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자료 제출을 요구했을 때 상식적인 범위 안에서 제출을 충실하게 한다면 자료 제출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 없습니다. 근데 무조건 안 하고 봐요. 그렇기 때문에 국회법 강제 조항에 따라서 국회의원들이 자료를 요구하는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월급을 탄핵되면 직무정지돼서 월급을 받는데 일을 못한다. 그럼 월급을 반납하면 됩니다. 그럼 되잖아요. 일을 안 하면서 월급을 받는 것이 양심에 좀 꺼리면 월급을 반납하시기 바랍니다. 또 하나 탄핵에 관련된 것만 자료 제출 요구하라. 그러면 이거는 탄핵에 관련된 거다, 이건 탄핵에 관련 안 된 거다 하는 논쟁이 또다시 붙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탄핵에 관련된 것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선도 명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피소추자는, 탄핵 피소추자는 이것은 탄핵과 관련된 것이 아닙니다라고 주장하면 그러면 의원들은 아, 그 자리는 빼고 제출하세요 이렇게 얘기됩니까? 검사들은 수사할 때 아, 이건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자료 제출 안 하겠습니다. 그러면 검사가 네, 그렇게 하십시오. 그렇게 합니까? 안 하잖아요. 관련 없는 것도 다 던지잖아요. 그물망 넓게 쳐가지고 다 긁어가잖아요. 그리고 별건 수사도 하잖아요. 검사들은 그렇게 하면서. 자, 그래서 이거는 탄핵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없다 또 다른 논쟁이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국회에서 그 부분을 선을 긋기도 어렵다라는 것이고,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비상식적으로 필요 없는 것을 왕창 요구하고 그러지 않습니다. 탄핵조사 청문회에 관련된 것을 주로 지금 11개 기관 198건에 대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또 누가 그럼 그걸 가릅니까? 그래서 주장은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의결하는 데 있어서는 그다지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